안녕하세요. 역사와 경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서울에 그 창업보육 매니저님들 대상으로 비즈니스 모델 교육하러 갑니다. 음, 총 여덟 시간 교육이고요. 이틀간 진행이 됩니다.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수업을 한다고 해서 지금 새벽 버스 타고 서울에 올라가려고 지금 버스 터미널까지 가는 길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에서 드릴 말씀은 시골의 어, 집터 그리고 어, 집 구하기 이런 주제를 가지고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사실 제가 사무실은 서울 하고요, 판교에 있어요. 그런데 집은 충남 공주에 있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음, 시골에 어떻게 들어가게 됐냐, 어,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, 그런 질문에 대한 답은 다른 영상에서 하도록 하고, 일단 오늘은 시골에 땅 구할 때 유의할 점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일단 투자 목적이 아니고 어, 거주 목적으로 어, 시골에 땅이나 집터를 구하시려면요, 땅을 구하시려면 단순히 이 땅의 그 용도만 확인하시면 안 됩니다. 이 땅에 집을 지을 수 있을까 없을까, 집을 만약에 짓는다면 어느 정도의 면적으로 몇 층까지 지을 수 있을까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 도시에서 그 대지를 구입할 때 어, 땅을 사는 기준으로 시골 땅을 구입하시면 낭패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첫 번째로 집을 나중에 집을 지을 집터를 구하시려고 한다면 어, 기존에 그 무너진 집이라도요, 그 집터가 있었던 예, 땅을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요즘 시골 동네에 가면 그 폐가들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 폐가를 사시면 돼요, 땅과 함께. 그래서 그 폐가를 철거하고 그 위에다 땅을, 그 철거하고 그 위에다 집을 지으시면 되니까. 그러니까 그 이유는 어 시골 땅이 다 다르거든요, 땅마다. 그러니까 같은 용도라고 하더라도, 그러니까 같은 높이의 어 뭐 주택을 지을 수 있고 한 법적인 그 용도 땅이라고 하더라도 어 도저히 집을 지을 수 없는 땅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물이 흐른다거나 물이 올라온다거나, 이건 비 와야 알 수 있는 거거든요. 어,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.
이건 뭐 그냥 좀 뭐 웃긴 얘기긴 하지만 뭐 귀신 나온다는 터도 있고요. <laughs> 예, 동네마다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예전에 누가 살고 있던, 최근까지 살고 있던 그 집터를 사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. 그러니까 그 터를 사시면은 어, 뭐 상하수도 이런 작업들을 하시기도 좀 수월하고요. 그 전기를 끌어 쓰기도 어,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그 전기를 끌어 쓰는 데는 이 전봇대까지의 거리를 좀 계산해 봐야 되는 건 있는데, 일단 집터라면, 예, 집터라면 뭐 전기를 끌어 쓰고 물을 쓰고, 예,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요. 어, 그런 데는 별 문제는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요, 어, 그런 땅을 사시기 전에 계절마다 그리고 어, 낮, 밤 시간대마다 한 번씩 확인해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땅을 어, 보고 마음에 든다고 뭐 한두 달 내에 결정해서 땅을 사지 말고요. 일 년 동안은 좀 보셔야 됩니다. 일 년 동안은. 어, 그래서 장마철에도 한번 와봐야 되고, 한여름에도 한번 땡볕에도 와봐야 되고, 낮에도 와봐야 되고, 밤에도, 그 새벽에도 이렇게 땅을 확인해 보시면서 어, 그때마다 동네 사람들과 그 한번 이야기도 해보시고 식사도 한번 해보시고 이러면서 분위기를 좀 파악해 봐야 돼요. 또 마을에 계신 동네 분들하고 그 잘 어울릴 수 있는지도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. 일단 그래서 좀 내용을 정리하면요, 시골 땅을 살 때는 단순히 용도만 보고 사면 안 된다. 그 땅의 그 주위 환경을 살펴봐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계절별로 그리고 시간대별로 한번 와봐야 되고, 어, 그런 환경이 충족됐을 때 어, 예전에 집터였던 곳을 사는 게 나중에 그 귀촌이나 귀농을 준비하실 때 어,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제가 생각나는 거 있을 때마다 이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버스 정류장에 거의 다 왔네요. 예, 도움이 되셨다면 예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